전라북도. 깊은 역사와 문화가 흐르는 땅입니다. 하지만 우리는 묻고 싶습니다. 전주가 중심적 역할을 택한 그 길이 과연 전북 전체의 균형 발전을 뒷받침했을까요? 아니면 도리어 제약 요소가 되었을까요? 전주는 문화와 행정 중심의 역할을 통해 지역 브랜드를 갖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일부 분석에서는 관광과 행정 중심 구조가 법인세 등 안정적 세수 기반 확보에는 한계가 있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 그로 인해 전북은 중앙정부 지원, 즉 교부세 등에 상대적으로 더 많이 의존하게 되었다는 평가도 존재합니다. 재정 여건이 안정적이지 못하면 장기적이고 과감한 투자 계획을 세우기 어렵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. 재정적 약점이 또 다른 도전을 낳을 수 있습니다. 자원과 인구, 정책적 관심이 전주 쪽으로 쏠리는 경향이 반복되면서 익산, 완주, 김제 등 다른 지역의 잠재력 활용이 상대적으로 제한되었다는 평가가 있습니다. 본래 전북은 농업, 산업, 물류 등 다양한 축이 조화롭게 작동하는 균형 모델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. 하지만 일부는 지금의 구조가 전주 중심 단행 모델로 자리 잡은 게 아니냐는 지적을 합니다. 전북은 문화와 정체성의 가치를 어느 정도 확보했습니다. 다만 일부 관측에서는 그 대가로 핵심적, 재정적 자율성 측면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시선도 있습니다. 만약 과거에 산업 기반을 더 강화하는 전략을 우선 선택했다면 현재 우리는 통합 논쟁보다는 미래 투자를 중심으로 한 지역 전략을 논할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. 결국 전북 발전의 과제는 외부 요인보다도 우리가 채택해온 전략과 선택의 균형을 재고하는 일일 것입니다. 오늘의 질문은 단순히 비판이 아니라 더 나은 미래를 위한 반성과 대안의 실마리를 찾는 데 있습니다.